희은님도 서울대 나왔죠?
네, 근데 저희가 <laughs>
그럼 이제 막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헤이조이스 어, 대표. 어, 거기 보여요? 네, 어, 오케이, 다시. 안녕하세요. 어, 헤이조이스 대표 플래너인 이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알토스 벤처스의 박희은입니다. 저희는 스타트업들에 투자하는 곳이고요. 이런 곳들을 벤처캐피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벤처캐피탈 알토스 벤처스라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투자한 회사들 중에 아실만한 곳들로는 뭐 쿠팡, 배달의민족, 직방, 토스, 블루홀 정도가 좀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아시는 회사일 것 같고요.
음.
브이씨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많이 계시는 것 같고요. 근데 사실 브이씨가 숫자도 많지 않고 되게 작은 조직이기 때문에 아름아름으로 뽑는 경우가 그냥 거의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가장 좋은 방법은요, 주변에 브이씨, 네, 그게 사실은 제일 중요하고, 한국 벤처캐피탈 협회에서 한 해 세 번씩 이 정기 교육을 하거든요.
브이씨가 있어야 되는 거죠. 말 그대로. 예. 맞아요. 있어요. 어.
그래서 보통 브이씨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그 교육을 가시고 그게 실제로 VC 채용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꽤 많아요. 왜냐면 그 교육이 브이씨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받아야 되는 교육이라서 실제 가면요, 브이씨가 아닌 분들보다 VC 현업에서 하고 계신 분들이 훨씬 많아요.
음. 음. 네, 더 많다고 들었거든요, 저도.
네.
예.
근데 실제 VC 분들을 그렇게 한자리에서 많이 굉장히 밀도 있게 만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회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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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전에 투자를 하고 하면서 만난 투자자 중에 여성이 거의 없었어요.
음, 음.
처음 만난 이십 대 여성 투자자였어요. 그래서 지금 일을 하면서 특별하게 아, 내가 좀 젊은 여성으로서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자각이 되는 때가 이- 있으신가요?
음. 음, 제가 아주 직접적으로 느끼지는 못하는데요. 근데 분명히 그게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제가 만나는 분들은 결국 스타트업 대표님들이거나 아니면 VC 분들일 텐데 이 두 업계가 대표적인 남초가 굉장히 강한 업계잖아요.
음. 음. 아, 극단적인 남초. 제가 작년 통계 하나 봤는데 우리나라 창업자 중에서 구십일 퍼센트가 남성이 씨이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게 제가 스타트업을 할 때는 그거에 대한 생각을 별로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왜냐하면 여성이 대표인 회사에 오는 대부분의 분들은 젠더 감수성이 굉장히 뛰어난 분들이 오시는 것 같고, 스타트업이 저는 전반적으로 다른 업계들보다는 기본적인 젠더 감수성이 높으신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맞아요.
근데 제가 VC 쪽에 와서 처음 놀란 거는 스타트업 분들은 대표님들끼리 만나도 뭐 반말하자 이런 거 없거든요.
그쵸.
근데 VC 이렇게 말해도 되나? VC 분들은 약간 나이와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제가 오빠라고 불러야 되는 건데 그것은 조금 <laughs>
그냥? 어. 대박 오빠.
한국에서도 그렇게 크게 성장하는 스타트업들은 특정한 학교 출신들이 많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희은님도 서울대 나왔죠?
네, 근데 저희가 <laughs> 이 안에, 그러니까 조금 top tier 학교들에 속하는 곳 출신 대표님과 그렇지 않은 출신 대표님이 반반이에요.
오호.
그러면 사실은 이게 뭐, 네, 그렇게 그렇게 많지도 않은 거예요.
통솔하고 좀 다르네요, 그건. 어.
그래서 저희는 학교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분들의 직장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거는 결국 좋은 사람들을 채용할 수 있는 그 네트워크를 그만큼 많이 가졌다라는 얘기잖아요.
음.
그리고 그분들이 사실은 레퍼런스 체크할 때도 훨씬 더 용이해요. 좋은 학교를 나왔다고 하더라도 친구들한테 어땠어 하면 그냥 성격에 대한 거지 일을 할 때 경험이 아니잖아요.
음.
근데 뭐 네이버를 나왔다, 뭐 에스케이티를 나왔다 그러면 굉장히 빠르게 레퍼런스 체크를 할 수 있거든요.
음.
좋은 학벌인 사람들이 많다에 있어서 그게 어느 정도 유의미하다면 저는 그 단 하나의 이유는 peer pressure인 것 같아요.
음.
그들은 주변에 똑똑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 peer pressure를 계속 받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만족스러운 단계에 대한 기대치가 훨씬 높은 건 거죠. 그 peer pressure가 훨씬 더 강하게 들어온다는 측면에서는 좋은 학벌이 유의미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여성 투자자들이 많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근데 최근에는 저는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라고 느껴져요.
예, 많이 늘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들어온 게 이천십사 년인데요. 그때만 하더라도요, 몇몇 VC firm들은 그냥 대놓고 우리는 여성분들은 뽑지 않습니다 라고 했던 곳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네, 맞아요. 어, 왜요?
근데 음, 정말 불과 한 칠, 팔 년 전까지만 해도 브이씨들이 투자하는 회사라고 하면 하드웨어 회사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왜 그랬을까요, 그때는?
이게 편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일 수도 있지만 네, 나이가 많은 아저 정말 아저씨 아저씨인 분들이고 젊은 여성들이 그분들을 일 대일로 뭔가를 협상하기에는 서로가 불편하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있었던 것 같고요.
창업자분들이, 어, 아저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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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대가 변하면서 창업자 연령도 어려지고 남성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많은 곳에서의 혁신들, 비즈니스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게 된 건 거죠. 그리고 실제 그 사람들이 또 잘 하시기도 했고 이제 오히려 많은 VC 분들이 저한테도 물어봐요.
네네.
이십 대 후반에서 뭐 삼십 대 초반에 여성분들 주변에 괜찮은 분들 있으면 추천해달라.
오, 그래요?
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는 음, 이거 되게 큰 변화라고 생각해요.
오, 정말 큰 변화네요, 그거는. 음. 스타트업 대표 중에 여성들 숫자가 아직 굉장히 적고 투자를 유치하는데 성공하신 분들도 굉장히 숫자가 적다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건 왜, 왜 그런 것 같으세요?
근데 결국 스타가 나와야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지금 되게 좋은 창업자분들이 많아진 계기 중에 하나는 그 당시에 창업자분들이 굉장히 빠르게 네, 성장하고 정말 남들이 봤을 때 와, 되고 싶은 스타가 됐잖아요.
성장하면서.
나랑 친하게 지내던 여성인 친구가 스타트업을 했는데 되게 잘 됐어.
어.
이런 친구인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그러면 어씨 나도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되잖아요.
어, 그쵸.
그게 되게 긍정적인 좋은 자극이 되기 때문에 저는 진짜 더 많은 스타들이 많이 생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사업을 궤도에 올리신 여성 창업자분들이 오 년 전보다는 훨씬 많아진 것 같아요.
어, 진짜 많아졌어요.
네, 네.
진짜 많아졌어요. 지금 헤이조이스만 해도 십칠 퍼센트가 스타트업 창업자세요. 예, 그런 거 보면서 아, 시대가 정말 빠르게 바뀌고 있다는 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헤이조이스 뭐 비전이 영원히 나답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자기의 사업을 한다는 건 자기다운 삶을 사는 굉장히 어렵지만 좋은 길, 예, 해볼 법한 도전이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런 측면에서 아마 헤이조이스의 여성 창업자분들이 많이 모이시고 창업자가 되기를 꿈꾸는 분들이 많이 모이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